아.
껐습니다. 껐습니다.
아, 왜 자꾸 내가 해볼래. 마지막 거 내가 해볼래.
해봐 천천히 해.
마지막 거 내가 해볼래.
너무 느리게 하면 불 꺼져.
더 없어요?
어, 여기다 이걸로 해야지.
그, 그걸로 안 되죠.
다
이걸 빼. 음.
초를 하나 빼.
아니, 어, 이거 다 했는데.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음.
아빠 오면 해.
아, 이거 아닌데. 케이크.
음, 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주세요. 우.
우! 우!
자, 불 킨다.
축하해.
축하해. 자, 드십시다. 해, 니가 해. 한번 해봐.
어.
오, 됐어요. 올케가 있어, 여보?
응?
어디 있는데?
어디 붙어 있는 데가 있을 텐데, 분명.
내 눈에는 안 보여. 아, 여기 있다.
있어?
어.
응. 뭐 분명 붙어 있는 데가 있을 거야, 중간에.
음. 가위, 가위로 잘라야겠다.
뭐죠?
이걸로 싸면 되지 않아?
안 잘려, 그거 비닐 안 잘려.
그건 안 잘라. 그냥 살짝만 이렇게 금방 가, 생일이니까.
음, 음, 음.
자, 씨. 자,
자,
어, 초코다.
절단, 이렇게 잘라인데 잘 절단해, 네가.
여기 위에만 잘라, 이렇게. 근거진 대로만.
자, 접시
딴 게.
어.
갖다가 케이크 먹읍시다.
너 지금 동영상 찍는 거야?
어. 꼭 찍어놔야지, 이런 거.
자, 이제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이제.
이런 건 1년 기다려야 찍을 수 있어.
그렇지.
자.
너 음력도 한번 세 먹을래?
아이, 좋아.
어, 케이크나 치킨 먹고 먹을래.
빨리 이거 잘라, 이렇게.
난 초코만 먹을래.
어, 이거, 요거만 절단식해. 이렇게 근거진 대로만.
나는 이거 치킨 먹은 다음에 케이크 먹을래.
응. 응. 그러니까 절단식만 살짝 하란대, 아빠가.
그래, 그래. 거기 근거진 데. 그래. 됐어, 됐어. 커팅식 끝!
아, 뭐 끝이야.
이제 얼른 먹어, 얼른 먹어.
한 번 하고.
원래 한 번만 하는 거야, 임마. 됐어. 오! 오! 무너진다, 무너져. 그만해, 이제. 그만 잘라. 그만 자르는 거야. 더 이상 자르면 반칙이야.
자, 식사하십시다.
나 이거 생크림 이거 두 개 먹을래.
응.
이거 내 거, 이거 내가 찜해 샀어.
응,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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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포크 줘야 돼, 뭐 줘야 돼?
그냥 먹을게요.
음.
어. 장갑 줄게, 장갑. 위생장갑.
먹어.